의제 삼. 어린이 대상 안전교육 실시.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린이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각종 안전사고가 발생했다는 뉴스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. 어린이들이 안전한 송파구를 만들기 위해 송파협치에서 민과 관이 협력하여 어린이를 대상으로 한 안전교육 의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송파구 키움센터 등의 아이들을 대상으로 가정 내 안전사고를 막기 위한 다양한 교육들을 실시하고 더 나아가 부모님들과 함께 체험할 수 있는 교육들도 기획해 보려고 합니다. 또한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을 활용하여 생활안전, 교통, 재난 등 각종 안전사고에 대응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 어린이들이 혼자 집에 머물러도 외출을 해도 좀 더 안전한 송파구를 만드는 일. 주민과 행정이 함께하겠습니다.